안녕하세요, 채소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영상은 짠! 이번에 삐아 립스틱 신상이 나왔잖아요. 삐아 적시리즈 삼 탄 전색상 구매 리뷰를 가져왔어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시리즈 삼 탄이기 때문에 십일 호부터 십오 호까지 출시가 됐어요. 이 삐아 립스틱은 벨벳 매트 라인으로 출시가 됐거든요. 적시리즈 전작들을 봤을 때도 음, 매트 립이긴 하지만 입술이 불편할 정도로 매트하진 않았어요. 이거는 제가 리뷰를 보여드리면서 기존에 갖고 있는 립스틱이랑 좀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외관의 색상도 바뀌었네요. 먼저 패키지를 보면은 이게 적시리즈 일 탄 때 나왔던 색상이거든요. 일 탄은 약간 메탈 느낌이 나는 레드 색상이었는데 삼 탄은 보시면 이렇게 무광의 짙은 레드 브라운 컬러로 바뀌었어요. 먼저 외관만 봤을 때도 삼 탄이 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다섯 가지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십일 호 감각적부터 보여드릴게요. 본통만 봐도 이렇게 좀 쨍한 오렌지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삐아 립스틱 중에서 이렇게 쨍한 오렌지 색감으로 발색되는 립스틱은 처음인 것 같아요. 음. 어, 질감이 더 좋아진 것 같은데요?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밀착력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입술에 발색을 좀 해볼게요. 처음에 본통만 봤을 때는 좀 레드 오렌지 느낌으로 발색이 될 줄 알았는데 약간 형광기가 느껴지기도 하면서 되게 좀 쨍한 그런 오렌지 립으로 발색이 돼요. 슈에무라 강남 오렌지랑 맥 레이디 데인저를 같이 비교를 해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면 확실하게 더 비교가 잘 되는 게 삐아 립스틱을 놓고 비교를 해보면은 나머지 두 개 립스틱이 정말 레드 오렌지에 가깝다는 느낌이 들고 삐아는 오렌지에 가까운 그런 컬러예요. 다음은 십이 호 몽환적을 발색해볼게요. 이거 공원 발색만 봤을 때는 약간 말린 장미 컬러에 가까워 보였는데 이렇게 막상 발색을 하니까 좀 뮤트한 그런 코랄 브라운 색상에 가까워요. 음, 요 십이 호 몽상적도 되게 이쁘네요.
토니모리 로즈 마르살라랑 같이 발라봤을 때 십이 호 몽상적이 조금 더 코랄기가 많이 느껴지죠?
처음 발랐던 요 십일 호는 좀 비비드한 컬러다 보니까 발색했을 때 각질 부각이 된다는 느낌이 좀 들었는데 몽상적은 상대적으로 그런 느낌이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십삼 호 예술적 컬러를 발라볼게요.
이거 십삼 호 예술적은 약간 풀 립으로 두텁게 발색을 해주면은 칠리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토니모리 레드칠리랑 비교 발색을 해봤는데 약간 뮤트한 칠리 색상인 그런 느낌이 드는데 막상 입술 위에 올려서 발색을 하면은 좀 딥한 코랄 느낌으로 발색이 되는 컬러예요. 앞서 보여드렸던 십이 호보다는 약간 흰기가 더 빠지고 더 채도가 있는 그런 딥한 코랄? 이거 진짜 컬러 예술적이에요. 다음 십사 호 퇴폐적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퇴폐적 컬러도 봤을 땐 딥한 버건디 느낌에 가까웠는데 막상 발색을 해보니까 되게 그냥 딥한 그런 레드 브라운 컬러로 발색이 돼요. 이거 진짜 딥한데 예쁘네요. 약간 좀 치명적인 느낌이 드네요. <laughs> 이 퇴폐적은 개인적으로 쓰리컨셉 아이즈 스모크드 로즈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비교 발색을 하니까 진짜 비슷한 느낌?
맥 디바랑도 같이 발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비교를 하면은 디바가 정말 버건디 느낌이 많이 나고 나머지 두 컬러는 레드 브라운 느낌에 가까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십오 호 성공적 컬러를 발라볼게요. 요 십오 호 성공적은 발색을 했을 때 굉장히 이쁜 핑크 레드 느낌으로 발색이 돼요. 십오 호 성공적은 제가 루비우랑 맥 러시안 레드랑 비교 발색을 해볼게요. 성공적이 이 두 컬러 사이에 있으니까 루비우랑 러시안 레드는 정말 막 레드 느낌이 강한데 요 십오 호 성공적은 약간 좀 부드러운 그런 핑크 레드에 더 가까운 컬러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평가를 해보면 그 전작에 비해서 확실히 그 발림성이 더 부드러워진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감각적 컬러는 좀 비비드한 오렌지 컬러라서 그런지 확실히 다른 컬러들에 비해서는 각질 부각이 좀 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요 가운데 세 가지 컬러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뮤트한 느낌? 좀 딥한 느낌으로 출시가 됐어요. 이 세 가지 컬러가 정말 그 에프더블유 시즌을 저격하고 나온 그런 컬러 같아요. 굉장히 독특하고 개성 있는 컬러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채도가 있는 립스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십일 호랑 십오 호 두 가지 컬러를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중간에 있는 십이, 십삼, 십사 호 요 컬러들은 어, MLBB 컬러를 좋아하시거나 말린 장미 컬러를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좀 딥하고 뮤트한 계열의 색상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십이, 십삼, 십사 호 컬러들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휴지에다가 간단하게 지속력 테스트를 해볼게요.
요 정도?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컬러가 되게 쨍한 컬러잖아요. 약간 입술에 힘을 줬는데도 요 정도 묻어나왔어요. 아무래도 매트 라인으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지속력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이번 삐아 신상 요 적시리즈 삼 탄 전색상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는 색상하고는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이 이십삼 일인데 제가 내일 영상을 업로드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즐거운 그런 크리스마스 이브를 보내시고 있으시겠죠? 행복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더 신나고 즐겁게 연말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